여러분 안녕하세요. 코미녀입니다. 자, 오늘은 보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보그는요, 정말 초대형급으로 성장을 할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. 재단 측에서 엄청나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극초기 단계에 있어요. 지금 정말 초기에 선점을 할 수가 있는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공식 홈페이지 들어와 보면은 그 굉장히 이렇게 화려한 사진들을 볼 수가 있는데 재단 측에서 엔에프티를 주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엔에프티가 이미 완벽하게 나왔는데요. 자, 이 엔에프티 하나가 백억이 될 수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지금 엔에프티가 또 출시가 될 거거든요. 근데 엔에프티의 특별한 점은 무엇인가요? 자, 이제 책을 아마존에서 판매를 하게 되는데 책 판매에 해당해서 수수료를 연결해서 받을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수수료가 오 퍼센트, 삼 점 오 퍼센트, 이 점 오 퍼센트 종류마다 약간씩 차이가 나는데 결국에는 아마존에서 책이 팔릴 때마다 내가 수수료를 받는 거예요. 정말 엄청나게 획기적인 엔에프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 엔에프티가 이제 곧 나옵니다. 그래서 일월 팔일 오후 한 시 영국 기준인데요. 진짜 이거는 나오자마자 그냥 품절이 될 수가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 있는데, 자, 지금 이게 아마 한정판으로 무료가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기다리고 있는데, 자, 지금 제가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던 이 엔에프티가 전부 다 솔드 아웃이 돼가지고 다 나갔어요. 제가 이것도 마지막에 말씀드렸는데 다 나가서 지금 이제 엔에프티 새로 나오는 거 한정판으로 나올 건데요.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보그라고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. 저는 이 엔에프티를 받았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기능이 엔에프티마다 약간씩 다른데 제가 받은 거는 제가 좀 여러 장 받았는데요. 자, 지금 보시면 브이아이피 독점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 접근이 가능하다라고 돼 있는데, 자, 이 엔에프티를 발행을 하게 되면은 내가 가격을 매겨서 상점에 리스트까지 해볼 수가 있어서 내가 돈을 받고 팔 수도 있는 겁니다. 자, 이러한 기능을 내가 무료로 받는 거예요. 자, 게다가 지금 아마존에서 책이 판매가 될 때마다 수수료를 받는 거기 때문에 정말 엄청난 기회가 될 겁니다. 그러니까 제가 말씀을 드릴 때마다 이 엔에프티들이 솔드 아웃이 되고 있어서 최대한 지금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차례대로 엔에프티를 신청하실 수가 있게 정보를 드릴 거예요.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 번호고요. 보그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airdrop이 가능하신데요. 저는 제 지갑에 들어왔습니다. 천오백 개가 들어왔는데 airdrop이랑 엔에프티 무료 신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보그라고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.
자, 지금 현재 이 보그가 아마존 상장을 바라보고 있는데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어요. 책이 이미 완성이 돼서 이 아마존에서 판매가 될 거예요. 이 수수료를 엔에프티로 챙겨볼 수가 있는 그런 기회니까 꼭 받으셔가지고 나중에 엔에프티 비싸지기 전에 선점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한정판 무료인데 제가 최대한 신청해드릴 거니까 저한테 바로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. 자, 이 보그는요, 제가 십이월 이십사일에 추천드렸는데, 자, 거짓말이 아니라 이게 사십 배가 됐어요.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천만 원일 때 말씀드린 게 사억 됐어요. 그래서 진짜 투자금은 사십 배가 됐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게 그냥 십만 원 넣어도요, 그냥 사백만 원 된 거예요. 자, 그렇게까지 완전히 불어났는데 지금 현재도 이게 좀 내려왔지만 열 배 라인에 있거든요. 그러니까 투자금이 열 배가 된 겁니다. 자, 지금 이 아마존 진출도 앞두고 있고요. 지금 줄줄이 호재들이 쏟아지고 있어서 지금 다시 이제 진입을 할 기회예요. 선점을 하고 싶-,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보그라고 연락을 주시면 되시는데, 지금 극초기에 있는 밈코인은 정말 빠르게 잡아야 됩니다. 시가총액이 가벼워서 변동성이 심하고요. 자고 일어나면 열 배가 돼 있을 수가 있어요. 자, 지금 시가총액이 칠만 달러라고 나오는데요. 지금 일억 조금 넘는 시총이에요. 그러니까 열 배가 돼도 십억, 백 배가 돼도 백억인데 만 배가 돼도 거의 일조가 됩니다. 그러니까 내가 만 원 넣으니까 나중에 진짜 일억 될 수 있어요. 최대한 빠르게 선점을 하셔야 된다고 보고 있는데요. 빗썸의 퍼치펭귄이 상장을 해서 시세가 나오고 있는데, 퍼치펭귄이 엔에프티 쪽으로 상당히 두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엔에프티 이 등인데요. 고가는 오백억을 줘야 살 수가 있고 바닥가도 일억이 넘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고가인데 엔에프티 일 등이 매직에덴이고요. 전세계 동시상장을 진행을 했어요. 업비트, 빗썸, 바이낸스 동시상장을 했는데, 자, 정말 이 보그도 지금 현재 상장을 준비하고 있다 보니까 기대가 되고 있고요. 제가 시로네코 시바이누 재단이랑 손을 잡았기 때문에 초대형급이다 말씀드렸는데, 제가 출시 하루나 전에 비상장일 때 말씀드려서 이거 상장비는 천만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. 자, 네. 그러니까 정말 이게 만 원 투자하니까 십억이 되는 그런 상승이 나와버렸어요. 그러니까 진짜 이게 땅 하자마자 매수가 폭발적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됐는데, 저한테 구매 정보 받아가신 분들은 정말 대박이 나셨고요. 자, 이 보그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. 지금 재단 측에서 엄청나게 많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곧 아마존에 진출을 합니다. 정말 유명세를 탈 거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지금 홀더가 삼백 명밖에 없어요.
홀더가 삼백 명인데 제가 하루에 삼백 명한테 다 말씀드리면은 그냥 이 코인을 우리 채널에서 장악을 해버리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는 못하고요. 하루에 열 분씩 이렇게 좀 차례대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로 보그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. 엔에프티는 계속해서 품절이 바로 하루도 안 돼서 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 문자는 바로 남겨주셔야 신청이 가능하세요. 정보 제공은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. 감사합니다.